PPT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경우에 공인에 대해서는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물론이고요. 허위사실적시 명예훼손을 했다 하더라도 이게 처벌이 쉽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시죠?
미국에선 근데 청담동 술자리 이런 거 안 퍼뜨릴 것 같아요.
아니, 그거 개인적인 얘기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이게 왜 개인적입니까?
제가 아니 그렇게
민주당에 올랐다는 얘기인데. 아니, 저한테 이걸 물어보실 줄 몰랐어요.
아니 이거는 그런 개인적 차원의 뭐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자, 청담동 얘기는 개인적 차원 얘기가 아닙니다.
아니 저하고 제가 질의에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 국무위원께 질의를 드린 거예요. 좀 진지하게 답변하세요.
제가 너무 진지하게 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본인의 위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저 시간 없습니다. 자, 미국은 공인에 대해서는 실제적 악의가 있었다는 것을 공인 스스로가 입증하지 않으면 처벌이 가능하지 않다는 거 연방 대법원 판결로 이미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법무장관 법률가시니까 이거 무슨 의미인지 아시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미국에서는 정치인들이 가짜뉴스를 이렇게 퍼뜨리지는 않습니다.
자, 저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그건 아시지 않습니까? 언론 출신이시니까 잘 아시죠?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려면은 공인에 대해서는 더 높은 책임과 의무를 지우고 언론인에게 더 넓은 자유, 비판의 자유를 주기 위한 그런 판결의 취지입니다. 아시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에서 정치인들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경우는 없고요. 이런 경우에는 미국에서 처벌됩니다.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도요, 공인이 입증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것들이 다 허위 사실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입증된 것 아닙니까? KBS가 저희에 대해서 했던 그런 보도라든가 청담동 보도 같은 거 다 허위, 아니, 전혀 개인적이지 않아요.
좋습니다. 아니, 개인적인 얘기 하시 마시고요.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전혀 개인적이지 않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시간 없습니다.